지금부터는 정맥 수액에 약물을 혼합해서 continuous dripping 하는 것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손을 씻습니다. 자, 그러면 손을 씻고 와서 처방을 확인합니다. 나정수 환자분 등록번호 2468013. 오늘 지금 현재 6시인데 5% ascorbic acid 2ml를 500ml의 생리식염수에 섞어서 12시간 동안 주라고 지금 stat order가 났네요. 그래서 지금 당장 할 것입니다. 지금 아직 정맥 투여 경로가 잡혀 있지 않은 상태이므로 정맥 천자를 해서 이제 500ml NS 주면서 이때 ascorbic acid를 NS에 혼합해서 주는 형태의 그 약물을 continuous dripping하는 그런 투약입니다. 그러면 먼저 준비물을 준비해야 되겠죠. 우선 나정수 환자 약물 아스피린이 있고 그 다음에 ascorbic acid가 있네요. 자, 보면 이제 나정수 환자 2468013 5% ascorbic acid 2ml IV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것을 꺼냅니다. 그리고 이제 주사기도 꺼내야 되고요. 그리고 세 번 이제 수액도 꺼내야 됩니다. 수액은 여기 NS 0.9% NS 있고요. 그 다음에 수액 세트도 지금 필요합니다. 이 필요한 모든 것을 다 꺼내고 이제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이제 꺼내면서 한번 NS를 확인했어요. 아까도 이 약물 꺼내면서 한 번씩 확인했죠. 자, 그러면 일단 포장을 다 풀겠습니다. 포장을 풀어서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약물을 준비합니다. 약물은 준비하기 전에 다시 한번 아스코르브산 5%짜리고요. 100mg이 2ml 안에 들어있네요. 2ml 안에 100mg 들어있는 게 과연 5%인지는 여러분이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그래서 확인했어요. 자, 5% ascorbic acid 2ml. 그럼 1앰플을 다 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앰플을 까야 되니까 우선 이렇게 쥐고 깠습니다. 그리고 무균적으로 준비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준비가 됐고요. 이거는 여기다가 줄 거기 때문에 그리고 2ml <clears throat> 2ml이지만 그게 1앰플이기 때문에 공기 밀리리터를 정확히 측정해야 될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환자 몸에 직접 들어가는 것도 아니므로 이제 그냥 공기를 제거하거나 그런 노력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이거 다시 이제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에 버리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에다 mix해야 돼요. 다시 한번 0.9% NS라는 걸 두 번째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아래 그 주입구가 있는데요. 요 큰 거는 수액 세트랑 연결할 부분이고, 그 다음에 요 작은 부분은 약물을 주입하는 주입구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작은 동그라미가 또 안에 있죠. 그 안에다가 주사 바늘을 꼭 찔러 가지고 약물을 혼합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든지 무슨 짓을 하기 전에 무균적으로 하기 위해서 여기를 닦고요. 그 다음에 준비한 ascorbic acid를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여기 약물이 지금 혼합되고 있죠? 자, 그러면 이건 다 썼어요. 다시 또 이렇게 정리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안에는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clears throat> 5% ascorbic acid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제 labeling을 해야 되죠. Labeling 할 때는 대상자 이름, 등록번호, 그리고 주입 속도, 그 다음에 이제 날짜, 주입 시간, 시작 시간, 그 다음에 주입한 약물명과 약물 용량을 이제 써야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환자 이름은 나 정수이고요. 등록번호는 2468013이었습니다. 그리고 NS와 그 다음에 500ml라는, 그래서 오늘 10월 며칠이냐면은 26일 지금 현재 6시 AM이고요. 14GTT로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mix한 약물 5% ascorbic acid 100mg 을 이제 우리가 mix했습니다. 우리 여기다가 약물을 mix하고 나서 적는 건 밀리리터로 적는 게 아니라 항상 약가인 밀리그램으로 적는 것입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쓴 다음에 이제 labeling을 하는데 여기다가 이렇게 적습니다. 그래서 NS 500ml라는 것이 보이게, 그리고 이렇게 달 것이니까 이렇게 달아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labeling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수액 세트를 연결하겠습니다. 수액 세트는 <clears throat> 여기다 연결하는 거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떼고요. 이렇게 지저분하게 떼면 안 됩니다. 깨끗하게 떼고 그 다음에 이제 솜을 가져다가 또 여기를 소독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여기 이 스파이크로 이제 찔러야 되는데, 찌르기 전에 먼저 수액 세트를 요 조절기를 먼저 잠가요. 조절기를 잠그기 전에 이 조절기가 너무 위쪽에 와 있기 때문에 조절기를 한 중간쯤으로 옮깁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절기를 잠급니다. 이렇게 요렇게 위로 올리면 여는 건, 이렇게 밑으로 내리는 거는 잠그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무균적으로 이제 찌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두 칸 층이 있는데 최소한 여기까지는 꽉 들어가야 돼요. 안 되면 돌려서 자, 들어갔습니다. 여기까지 들어갔죠? 그리고 나면 이렇게 돌려서 여기 chamber를 채웁니다. 누르면 chamber가 채워져요. 어디까지 채우냐면 여기 요 선까지 채우면 됩니다. 이 선보다 아래에 있으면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고요. 이 선보다 위에 있으면 이 방울이 떨어지는 게 보이질 않아서 이제 조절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 조절기를 채우고, 그리고 나서는 무엇을 해야 되냐면 필요한 것들은 다 정리하고 나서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버려야 돼요. 버리는 게 아니라 여기 공기로 가득 찬 요것을 이 수액으로 가득 채워야 돼요. 그럼 요렇게 말아서 쥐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드는데, 일단 먼저 요 끝이 오염되면 안 되니까요. 높이 들고, 그리고 나서 요렇게 틉니다. 완전히 풀로 틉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쭉 이 수액이 나옵니다. 여기 수액 나오는 걸 좀 찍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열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공기는 모두 제거되고 이제 이 수액 세트 안이 모두 이 NS normal saline으로 찬 겁니다. 그래서 공기가 다 이제 제거되었으면 다시 한번 수액은 NS인지 처방과 확인하고요. 수액은 NS 맞습니다. 그리고 약물은 ascorbic acid인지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이제 세 번 확인을 끝나고 이거를 잘 정리해서 여기다 넣고요. 그리고 필요한 물품을 준비하는데 필요한 물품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먼저 가서 지혈대로 지혈을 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소독솜으로 피부를 닦아야 하고요. 그 다음에 혈관 카테터로 찔러야 돼요. 혈관 카테터는 그런데 만약을 대비해서 두 개를 가져가겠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투명 필름 드레싱으로 드레싱을 하고, 그 다음에 주변에 추가적인 드레싱을 이 고정 반창고로 하고, 반창고를 사용하려면 기본 가위를 가져가야 되고요. 그리고 투명 필름 드레싱에 이 <clears throat> 펜으로 이제 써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GTT 조절을 하려면 투침 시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처방과 함께 환자에게 가겠습니다. 자, 환자분 안녕하세요. 저는 담당 간호사 Heejung입니다. 환자분 성함은 어떻게 되시죠?
나정수요.
네, 처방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정수 환자분 2468013. 네, 지금 오늘 계속해서 정맥을 통해서 약물이 투여돼야 하므로 정맥 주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처 치유 촉진을 위해서 비타민 C를 또 믹스해서 혼합해서 투여해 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약물에 관해서 주의사항은 없으시고요. 여기 이제 정맥 혈관이 카테터가 연결될 것인데 그게 빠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시행합니다. 자, 그리고 와서 준비한 것들 중에 가장 먼저 무엇을 하냐면 요거를 겁니다. 걸을 때는 간호사가 잘 보기 쉽게 이렇게 방향을 이렇게 해서 지금 걸면서 요 세트 내에 공기가 조금이라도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봅니다. 아우, 정말 준비를 너무 잘해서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필요한 물품들을 정리합니다. 그래서 먼저 요거 까놓고 손쉽게 쓰기 쉽게요. 그 다음에 혈관 카테터도 까두고, 그 다음에 요 반창고도 반창고는 보통 한 2개에서 3개 정도 쓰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적절한 길이에 맞춰서 이제 잘라두면 되거든요. 그래서 잘라두고 이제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환자의 혈관 상태를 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이 혈관이 이쪽이 이제 엄지손가락 쪽, cephalic vein 쪽, 이쪽이 새끼손가락 쪽, basilic vein 쪽 이렇게 가면서요. 여기는 medial antecubital vein은 안 보이고 여기 median cubital vein은 보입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기다 놓겠습니다. Cephalic vein. 자, 그러면 지혈대를 묶습니다. 지혈대는 제가 선택한 곳에서 한 12에서 15cm 문을 묶고 조입니다. 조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시행하고요. 다음에 이제 소독을 해서 환자분 주먹을 쥐었다 폈다 해보세요. 제가 이렇게 만지고 자극을 줘서 정맥을 우려를 시키고 다음에 이렇게 소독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카테터의 사면을 위로 해야 돼요. 근데 아유, 사면 위로 하는 게 진짜 안 보이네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 주사할 건데 피내 주사처럼 옆으로 하지 말고 이거는 약간 위로 피부를 피부를 위로 당깁니다. 그래서 약 10 내지 15도 각도로 천자하겠습니다. 이렇게 딱 천자하면요, 여기에 혈액이 고이는 게 보여요. 근데 이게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어쨌든 고입니다. 그러면 고이면 허브를 이렇게 허브만 밀어 넣어야 돼요. 이렇게. 탐침은 지금 그 위치에서 그대로 있고요. 그리고 나서 지혈대를 풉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요것과 연결해야 되는데, 요것과 연결할 때 여기서 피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카테터가 삽입된 요 부위, 요 카테터 끝을 딱 누르면 혈액이 안 나오겠죠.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요거의 뚜껑을 제거합니다. 한 손으로 뚜껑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탐침을 요렇게 제거한 채 요렇게 연결합니다. 그리고 나서 풀어서 들어가는지 확인합니다. 조절기를 열었을 때 들어가면 성공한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최소한으로 들어가도록 조절기를 이렇게 놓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투명 필름 드레싱을 이제 한 손으로 이렇게 까서 허브의 여기까지만 드레싱합니다. 그 이유는 허브는 카테터는 남겨두고 요 수액 세트만 갈아야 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제거하고요. 그리고 나도 뻣뻣해요. 그래서 요 뻣뻣한 요 부분을 쫙 벗겨내면 이게 필름 드레싱을 드레싱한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아까 준비했던 이제 반창고로 <clears throat> 붙이는데요. 그 전에 이제 이렇게 그 수액이 들어가면서 부종이 생기거나 환자가 아파하거나 하는 것들을 확인 먼저 하고요. 자, 근데 드레싱을 할 때는 요 투명, 요 항상 연결 부위를 드레싱을 해야 돼요. 그래서 허브하고 수액 세트 연결 부위 여기를 이렇게 드레싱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을 여기가 꺾이지 않게, 요게 injection port라서 나중에 IV push 할 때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꺾이지 않게 드레싱하고 요렇게 해서 여기 한 번 더 드레싱 하겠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드레싱이 끝났죠. 그리고 나서는 먼저 조절기를 조절하는데 14GTT는 참 어려워요. 그래서 처음에 좀 빨리 15GTT로 시작하겠습니다. 15GTT는 몇 초에 한 방울일까요? 60초니까 네, 4초에 한 방울이에요. 이거 4초에 한 방울 맞추기 진짜 짜증나지만 한번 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좀 빨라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나. 맞죠? 하나, 하나. 이렇게 4초에 한 방울이 정확하게 맞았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시작.
요 투명 드레싱에다가 기록을 해야 됩니다. 투명 드레싱에 기록해야 할 내용은 삽입 날짜, 그다음에 시각, 그 다음에 요 카테터의 그 굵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10월 26일 6시였죠? 6시 였고요. 그 다음에 요 카테터의 굵기는 여기 보세요. 어디에 있냐면 24게이지. 요걸 적는 거죠. 바늘의 굵기. 그래서 24게이지라는 것을 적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침대를 정리하는데, 정리할 때 주의할 것은 이 혈관 카테터 그 바늘이 있는 것에다가 쓰레기를 같이 정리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찔리지 않게 상당히 조심하면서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환자분, 자, 여기 이제 다 그 완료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빠지거나 눌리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됩니다. 자, 편안한 자세를 취하세요. 네, 그럼 와서 정리는 아까 바늘에 찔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탐침부터 정리하고요. 그리고는 이제 다시 재사용할 것들을 여기다가 잘 둡니다. 그리고 일반 쓰레기와 그다음에 의료용 폐기물 이런 것들을 다시 잘 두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손을 씻습니다.
그리고 투약 기록지에 투약을 이제 기록하시면 됩니다. 이상입니다.